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의 중간 점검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바로 제가 오늘 로아큐탄을 끊은 지 백십사 일째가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지금 로아큐탄을 끊은 지 사 개월이나 됐다는 얘긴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작년 팔월, 십팔 년 팔월부터 팔, 구, 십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로아큐탄을 한 알씩 복용을 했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지금 끊은 지 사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좀 제가 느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까지의 이런 과정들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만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일단 제가 작년 십팔 년 팔월에 로아큐탄이라는 여드름약을 처음으로 복용을 했었어요. 일단 그렇게 제대로 된 여드름약을 아예 처음 먹어본 거기도 하고, 제가 로아큐탄 자체를 아예 모르고 있다가 그때 여드름이 화농성 여드름이 다시 터지면서 그때 처음으로 복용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때 하루에 한 알씩을 복용을 했었고 삼 개월을 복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다들 최소 한 육 개월 이상은 먹어야 된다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탈모 증상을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또 시력도 절반 이상으로 뚝 떨어진 걸 느낄 정도로 안 좋아지고 기타 건강 문제가 생겨서 끊게 되었습니다. 이게 서서히 뭐 이제 한 알에서 이틀에 한 알, 삼 일에 한 알 줄여나간 게 아니라 그냥 다음날 바로 안 먹어서 그렇게 안 먹은 지 쭉 지나서 백십사 일째가 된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복용하고 한 달 반부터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두 달 정도 됐을 때는 완전히 말끔해졌다 싶을 정도로 싹 없어졌어요. 근데 이게 어떤 특징이 있냐? 여드름이 안 나기 시작하면서 블랙헤드나 모공, 여기 코 옆에 피지들 막 알갱이 이렇게 생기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안 나고 피부 표면이 피지들이 이렇게 우둘투둘하게 안 예쁘게 보였던 것들이 그냥 아예 싹 말끔해져요. 그리고 몸드름, 가드름, 등드름도 다 없어졌고요. 그렇게 좀 효과는 정말 강력하게 봤던 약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로아큐탄을 복용한 기간보다 이제는 끊은 기간이 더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많이 질문을 주시는 거, 언니 로아큐탄 끊으면 빠졌던 머리가 다시 나나요? 이거는 제가 이전까지만 해도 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기가 어려웠어요. 왜냐면 빠진 부분이 그냥 듬성듬성 그대로 있어가지고 아, 이게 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더 빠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좀 답변을 드리기가 애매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사 개월 되는 시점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일단 다시 나기는 나요. 왜냐면 제가 로아큐탄 복용했을 때 정말 머리숱이 정말 많이 빠져가지고 고민을 할 정도였는데 지금은 다시 예전 상태로 좀 풍성해진 거를 느끼고 있고요. 이제 이게 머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기르려고 하니까 속도가 아무래도 더디잖아요. 아예 민머리에서 시작되는 거니까 빠졌던 부분들은. 그래서 내가 좀 느끼는 게 느리다고 생각할 뿐이지 조금씩 자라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끔 보면 머리를 들춰보면요, 이렇게 머리가 자라고 있어가지고 삐죽삐죽 잔디머리처럼 나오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아, 내 머리가 다시 자라고 있구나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여기 로아큐탄 먹고 가장 많이 빠졌던 요쪽 라인, 요쪽 라인 제가 진짜 심하게 빠졌거든요. 제가 원래 이렇게 머리카락이 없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교 때 별명이 숫제왕이었을 정도로 머리숱이 정말 많았는데 어, 이렇게 먹고 거의 M자 비슷하게 머리가 빠졌습니다. 음, 아무튼 이 부분은 제일 많이 빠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자란다는 느낌은 없고요. 그냥 이 상태만 좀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른 부분은 자라고 있는 걸 느낀다는 거. 근데 이쪽은 아직 속도가 많이 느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로아큐탄 복용 때만큼 빠지는 거는 멈춘다. 하지만 로아큐탄 복용 때 빠졌던 머리는 자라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 것 같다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궁금해해 주신 것들, 언니 로아큐탄을 끊으면 로아큐탄을 복용할 때 안 좋아졌던 시력이 다시 돌아오나요? 이거는 그냥 단칼에 말씀을 드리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로아큐탄을 복용할 때 안구도 건조해지고 피부도 건조해지고 구강도 건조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부작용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안구 건조가 조금 심했어요. 원래 제가 안구가 조금 건조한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로아큐탄을 복용하면서 확 건조해지다 보니까 시력이 정말 절반 이상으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눈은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 시력이 안 떨어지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수분이 싹 말라버리니까 안구가 더 건조해지면서 시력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운전이 좀 위험하다 싶을 정도로 눈이 확 안 좋아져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위험성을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끊은 지 사 개월이 지났잖아요. 그때보다 눈이 건조한 거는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그때 안 좋아졌던 시력이 다시 뾰뾰뾰뿅 이렇게 좋아지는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냥 더 안 좋아지는 상태를 지금 겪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로아큐탄을 끊는다고 해서 안 좋아졌던 시력이 다시 돌아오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언니 로아큐탄 끊고 나서 여드름이 다시 폭발하나요? 이거는 제가 정말 많이 들은 질문인데요. 우선 저는 아직까지는 아 정말 여드름 폭탄 맞았다 할 정도로는 아직 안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화농성 여드름이 막 폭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작년 여름 같은 경우도 그래서 약을 처음 먹기 시작한 거고, 근데 지금 로아큐탄 끊고 사 개월 지났는데 정말 제대로 된 염증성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은 아직 난 적은 없어요. 근데 어떤 여드름이 올라왔었냐? 농포성 여드름이랑 좁쌀 여드름은 확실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이실 텐데 여기 이마에도 조금 큼직한 여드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중이랑 턱 쪽에 미세먼지 심할 때나 아니면 피부 상태 안 좋을 때 농포성 여드름이 많이 올라와요. 이렇게 하루에 뭐 한두 개씩은 꼭 여드름이 나는데 이렇게 작은 여드름이 난다는 거. 근데 로아큐탄을 끊고 한 달 됐을 때는 갑자기 이제 없던 유분기들이 막 분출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피부가 갑자기 벌게지더니 여기 얼굴 앞쪽에 피지 알갱이 같은 게 확 났었잖아요. 그때는 정말 아, 나 진짜 로아큐탄 끊고 십 일 만에 피부 다시 뒤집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오히려 피부가 좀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정말 위험하다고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제가 생리전 증후군이 심해서 생리 전주에 여드름이 한 번씩 이렇게 더 올라오는 걸 느끼거든요. 근데 그때도 이제 생리 전주였어요. 근데 이제 피부 속에 이렇게 만졌을 때 염증성 여드름이 만져질 정도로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나 끝났다. 다시 여드름 나는구나. 약 먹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그 기간이 지나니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다시 잠잠해지더라고요. 그럴 때는 좀 속에서 그냥 가라앉았어요. 뭔가 압출되거나 분출되거나 이게 아니라 그냥 속에서 사그라드는 느낌? 그렇게 저도 매일매일 하루하루 위태로운 상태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안정적인 게 아니라 그냥 매일 조금씩 이렇게 여드름이 나는데도 케어하고 매일 하는 방법으로 좀 관리를 해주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얼굴보다 안 좋다고 느끼는 게 가드름이랑 등드름, 이게 정말 많이 납니다. 근데 제가 얼굴 같은 경우는 요새 좀 관리가 잘 되는지 애들이 피부 장벽이 다시 강화가 됐는지 많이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여드름 나는 것도 이제 거의 없고 피부 가려움도 완전히 없어졌고 피부 열 홍조도 많이 줄었고 가드름이랑 등드름은 계속 나더라고요. 제가 가드름 같은 경우는 이제 맨날 케어해주는 방법 있잖아요. 핌플 패드로 한번 닦아주고 판테놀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는 식으로 케어를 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해주면은 그나마 나아요. 근데 안 해주면 다시 계속 계속해서 여드름이 나더라고요. 근데 로아큐탄을 복용했을 때는 뭐 몸부터 해서 얼굴까지 다 여드름이 싹 다 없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로아큐탄 끊고 나서 되게 좀 당황스러웠어요. 새삼 좀 놀랬던 그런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좀 이런 개인적인 경험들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로아큐탄 끊고 한 달 뒤부터 여드름이 나는 게 느껴졌어요. 근데 그렇게 큰 염증성, 화농성은 아직 안 올라왔고 이런 작은 좁쌀 여드름이랑 농포성 여드름이 한 달 뒤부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로아큐탄이 아마 한 달 동안 몸에 남아있는 이제 체내 반감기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약 기운이 아직 몸속에 남아있는 거죠. 그게 한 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끊고 한 달 동안은 안전했던 것 같고 그 이후에 여드름이 원래대로 다시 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드름뿐만 아니라 코 옆에 블랙헤드랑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좀 표면이 안 예뻐 보이게 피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도 물론 있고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약은 끄는 게 훨씬 더 좋았어요. 물론 복용할 때는 너무 편하고 좋았죠. 왜냐면 화장을 안 지워도 될 정도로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았고 그냥 여드름 때문에 평소에 막 신경 썼던 것들을 아무것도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뭔가 내가 약 하나를 매일 먹어야 된다는 거에 의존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탈모를 동반한 나의 건강까지 얘가 막 위협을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도 너무 컸어서 오히려 끊고 나서 마음이 좀 더 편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끊고 나서 여드름이 다시 폭발했다면 저의 또 멘탈과 정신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죠. 근데 약을 챙겨 먹을 마음가짐으로 매일매일 좀 꾸준하게 케어를 해주고 잠도 계속해서 잘 자고 이제 수분관리 위주로 케어도 해주고 피부 장벽을 좀 강화시켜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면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약을 먹어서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 것보다는 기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린다는 거, 그것만 감안을 해주신다면은 분명히 좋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판토텐산 영양제 복용도 총 사 주가 됐습니다. 이십칠 일째가 됐는데 판토텐산도 꽤 많이 효과를 보고 있어가지고 로아큐탄 복용이나 이소티논 요런 계통 약들을 계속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추후에 이제 약을 끊을 거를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이제 판토텐산 영양제를 한번 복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 제가 로아큐탄을 끊고 백 일이 넘는 백십사 일째가 되는 시점에서 느끼는 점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일 년이 지나건 이 년이 지나건 십 년이 지나건 계속해서 현황 남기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인씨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더 이쁘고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